괜찮을 것 같은데. 학원 해가지고 막 좀 뭐라 해야지, 예쁜 포즈 같은 거. 요즘 포즈 뭐 했더라? 촬영 최근에 했는데. 막 있잖아, 뭐 있잖아, 그런 거. 야! 아, 나 최근에 사진 어떻게 찍었더라? 까먹었다. 아이, 씨발. 촬영할 땐 그냥 잘 하는데. 막 뭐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해가지고 막, 요런 거 해가지고. 야, 이 새끼야, 일하라고! 카메라 이 씨새끼 갑자기 화질구지 해버리네? 막 이런 예쁜, 아이, 개새끼야! 화질구지 진짜 이 카메라 왜 이래?
빨리.
아, 좀! 하자고, 좀! 너, 아니, 너 이거 일부러 뭐 못 만지지? 멀리서? 안 들면 이러네? 막, 됐어. 아! 아, 개새끼! 카메라가 거부하고 있어. 아유, 야, 이제 얘 이제 지랄하네, 자꾸. 아, 좀! 어이, 왜 이래, 얘? <laughs> 야, 카메라 거부하고 있어. 아, 왜 이래? 아, 하지 말라고. 야, 한 번 더 한다. 이래도 지랄하면은 나 이 카메라 갖다 버릴 거야. 아, 손으로 갈아탈 거야.
카메라가 싫다잖아.
카메라 싫다.
카메라 그만 괴롭혀.
아, 되게 어렵다.
일단 포즈 해봐.
그래?
포즈 하면 알아서 맞춰주겠지.
그래, 그래. 우리 카메라 씨가, <laughs> 막, 거시기 이런 거 있잖아. <laughs> 막, 아, 좀 맞춰주면 안 돼?
나 카메라는 너의 자세에 실망했다.
너의 자세. 막, 왜 이 지랄을 하고 있었지, 근데 내가? 나 이제 생각나는데 왜 이 지랄 하고 있는 거야? 야, 얼굴은 인식 끝내주기 잘해요, 아주 그냥. 근데 나 궁금한 거 있어. 내가 왜 이 지랄을 하고 있었지? 아, 맞다. 듀란 얘기였다.
몽하 카메라도
일단 해봐.
응.
에몽이가 부끄러운 것이야.
야!
<laughs> 이자만 잡으면 돼.
이런, 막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얘 손을 얼굴로 인식했어, 방금. <laughs> 야, 스벅증을, 인식을 해? <laughs> 야, 이 새끼 스벅증인, 와!
이 새끼 카메라 아닐지도 몰라.
이 새끼 카메라 아니야. 이 씨발, 이 새끼 카메라 아니야. 야, 이 들켰나봐. 맞나봐. 처맞는 말이었나봐. 메라야 사랑했다. 하지 말라고. 아무튼, 뻑키리 인증한, <laughs> 아무튼 이런 짓거리도 하고. 이 친구 또 인식 안 해. 또 인식 안 해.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듀란 이런 걸 해도 괜찮을 것 같아.
손양 안녕.
이렇게 해갖고.
이런 거에서 막 규란하고 막 섹시 웨이브 이런 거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되게 웃긴다 얘. 잠깐만.
얼마나 엿같이 생겼으면 올 얼굴로, 구급.
<laughs> 야, 역같이 생겼다는 뜻이 좋은 거지?
계속 날리지 마.
어? Fuck you 계속 날리지 마. 그래. 표정이 보였었어? 아무튼. 야, 오해 탄다 그냥. 얼굴 인식 잘하네 이 새끼 이거.
제발 그냥 하던 거만 잘하자 형.
제발 하던 것만 잘하자고? 원래 하던 거 잘하는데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네요.